박용우의 빈자리가 이렇게 클 줄이야. 브라질전 참패 이후 대표팀 내부에서 벌써 박용우가 그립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한국 대표팀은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브라질과의 친선전에서 0대5 완패, 세계 6위 브라질의 벽은 너무 높았습니다. 문제는 중원이었습니다. 부상으로 빠진 박용우 대신 출전한 백승호와 원두재가 세계적 수준의 압박 앞에서 완전히 밀렸다는 평가입니다. 백승호는 지상 경합 4번 중 2번 성공, 공중볼은 2번 모두 실패, 원두재는 교체로 나섰지만 경합 성공률 0%에 그쳤습니다. 한 대표팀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용우가 있었다면 그래도 중원 밸런스는 유지됐을 것이다. 지금은 세계적인 상대와 맞붙어도 버틸 삼선이 없다. 홍명보 감독 입장에선 고민이 깊습니다. 황인범이 중심을 잡더라도 그 옆에서 상대 공격을 끊고 흐름을 제어할 선수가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브라질전은 패배였지만 그 속에서 드러난 건 분명합니다. 한국 축구의 가장 큰 약점은 중원이다. 박용우의 공백, 그리고 대체자 부재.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2026년 월드컵에서도 같은 장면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